주님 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주연 다락의 민예지입니다. 제가 왜 갑자기 느닷없이 카메라를 켰냐면 저는 오늘 청년부의 일원으로서 청년부에서 하는 바이블 칼리지, 로마서 바이블 칼리지를 하고 밥도 먹고 그리고 찬양팀 연습도 하고 예배까지 드리는 모습을 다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마저 준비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어, 사실 가까운 사람들은 걸어가고 또 먼 사람들은 이제 지하철이나 이제 자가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좀 거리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지하철을 타면 한 갔다가 굳이 삼전역까지 가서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따릉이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비전센터 앞에서 만나요. 네, 삼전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지금 비전센터로 가고 있고요. 근데 약간 저 약간 날씨와의 눈치 싸움 진 것 같아요. 실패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더울 줄 몰랐어요. 저 패딩 입고 왔거든요. 아무튼 진짜 이제 비전센터로 빨리 호다닥 가서 이제 로마서 들으러 가볼게요. 비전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일 층에 카페 공사로 인해서 지금 외관이 살짝은 고로하지만 공사가 끝나면 어떤 모습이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처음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예배 안 내고 나오고 바이블 칼리지는 삼 층에 있어서 삼 층으로 걸어 올라가야 해요.
어, 아, 우리 약간 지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얘를 뺄까요?
에?
얘를 빼면 빼고 얘가 맞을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핸드폰으로 진행을 했는데 혹시 괜찮으셨나요? 어떠셨나요?
오프라인 분들도 신경 써주시지만 저희 온라인 사람들도 많이 신경 써주셔서 그래서 뭐 얘기하거나 질문하거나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서 이해하는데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확실히 현장을 참여해서 함께 나눔하고 하는 게 확실히 더 좋은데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했을 때 또 뭐 음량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 별로 없고 해서 되게 순조롭게 잘 진행되는 것 같아서 둘 다 좋았습니다. <laughs>
예, 목사님 성공! 오! 그럼 다음 주에 또 봅시다. 아니요, 우리 예배 때 봐야죠.
음, 잠시 후에 봐요.
안녕.
네.
저희는 지금 짜장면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짱 맛있는.
세 번에다가 오빠 뭐 먹어라? 오빠 뭐 먹어라? 칠 번 세트 짜장 하나에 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되신 거예요? 오, 샀다고요? 아, 이거
이거 이따 신고식 할 거예요.
짜장 써도 되겠다. 다 튀어나오는데.
신발
근데 그 필터 확인이 안 된 것 같아요.
어, 이거 칼라야.
아, 왜?
편집할 때 넣겠죠.
모자이크, 모자이크 너무 자기만 넣는 거 아니야? 자기만 턱 이렇게 되고.
그 중국이 또 중국이.
아니 아니 아니. 뒷얘기 한번 해볼까요? 바이블 칼리지 뒷얘기 어때요?
어.
순장님부터.
아, 저요? 왜 순장님?
아, 예. 아, 저는 되게 딴짓 좋아해서 지우개 그림 그렸어요.
아까 지옥의 그림 꽃 재밌어. 진짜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갑자기 이렇게 보여줘.
화장님
아, 오늘 그린 거 진짜 사진 되게 좋아해서 뒤에도 있어요.
자, 뒤로 보여줘, 뒤로 보여줘.
뒤에 잘 못 그려서. 그냥 초상화.
왜 좋아가지고.
어떠셨어요?
예? 어떤 어떠냐고요?
어떠셨어요?
바이블 칼리지.
좋은데 그 한 시간 컷으로 딱 했으면 좋겠다.
아, 완벽한 목사님께 한마디.
예, 그러니까 예?
목사님 한 시간으로 해달라요.
아, 예, 딱 한 시간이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저희는 그래서 볶음밥, 짬뽕, 깐쇼 새우, 아, 깐풍기, 그리고 이렇게 짜장면과 군만두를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찬양팀 연습에 가야 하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미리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좀 이따
그렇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봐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노래를 연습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 은총이입니다. 네, 혹시 시간 되시나요? 아, 시간 안 되네요. 이곳은 찬양팀 목사님. 되게 뭔가 멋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찬양팀
그렇지.
이어폰을 <laughs> 찬양팀 분들이 이어폰 끼는 방법 몰라요.
돌려서
요즘 또 블루투스 이어폰 시대니까 선 있는 이어폰을 잘 못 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알려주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이게 하다 보면 이렇게 쏙 들어가는 순간
약간 어미새가 아기새한테 먹이 주는 것처럼 이렇게 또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있고요.
들어가는 순간이
지금 흥이 난 상황이고요. 저기 춤추고 계세요.
뒤에 꼈어요.
인터뷰를 그래도 좀 진행해 볼까요?
저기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안녕하세요. 저희 그 따뜻한 동행 이거 또 틀어지는 영상인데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
어, 여기 <laughs> 자, 인터뷰 좀 해주세요. 이제 이분은 안녕하세요. 되게 잘생긴 분이시고요. 그 하시는 여기 역할이 뭔가요?
군인이에요.
아, 이제 아
한 명만 대답하지.
제발 이 세상은 내 집 아니야.
와!
와!
청년부 찬양팀입니다.
안녕!
어, 찬양팀 하니까 좋은 점 하나씩 하나씩 따다다다 얘기해주세요.
아, 목사님이 너무 잘생겼어요.
노래 매일 찬양 매일 다르게 불러서 재밌어요. 아, 현실적이다, 현실적이다. 오! 특히 오늘 찬양팀 처음 오신 유민 언니, 오늘 찬양팀 하셨는데 어땠어요?
저 오늘 처음 와서 떨렸는데 너무 잘 챙겨주셔서 재밌게 할 수 있었어요.
와, かわいいかわいい. 뿔뿔뿔뿔. 화이팅! 오, 안녕!
안녕!
안녕. 어, 원래 우리 다락 사람 원래 이렇게 많은데, 어, 네.
아쉽네요. <laughs> 더 좋은 청년부를 위한 <laughs> 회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상 매달 마지막 주는 매주 수요일마다 이제 다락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락, 우!
안녕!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보면, 짠! 우리 다락 사람 어딨어요? 네. 바, 바쁘시네요. 이렇게 열심히 뒷정리 해주고 계시는 세션 언니 오빠들 항상 고생 많아요. 멋지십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언니?
파이팅 합시다.
<laughs> 그래서 화이팅 합시다. 어, 사실 다락을 오늘 안 한다고 했는데
서프라이즈!
이것도 브이로그로 찍는 거야?
<laughs> 시간이 남는다길래 다시 모였습니다.
어,
우리 이런 다락 너무 행복해요. 오늘의 <laughs> 짠!
가긴 어딜 가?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오늘 로마서 공부도 하고 밥도 먹고 예배드리고 다락까지 깜짝 다락이었죠. 아주 알찬 시간을 보냈어요. 어, 이런 시간을 계속 보내고 또 돌이켜보면은 은혜였던 순간들이 되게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청년부 여러분들도 청년부 예배 가운데 그리고 다락 공동체 가운데에서도 재밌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같이 쌓아가고 싶습니다. 음, 저는 여기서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일요일 오후 두 시 본당 지하 요세폴에서 매주 예배를 드립니다. 다음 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만나요. 안녕.